전 국민 중 절반이 쓰고 있는 SK텔레콤, 무려 이천오백만 명의 정보가 털렸다는 소식 들으셨죠? 그래서 제가 원래 준비하던 영상을 잠시 멈추고 급하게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보안을 지키기 위해 지금 당장 해야 할 설정 일곱 가지. 사실 이번 SK텔레콤 유심 정보 유출 사태는 계좌 탈취, 대출 사기, 복제폰 개통까지 일어날 수 있는 지금껏 없었던 초대형 보안 위협입니다. 말 그대로 우리는 가만히 있는데 내 이름으로 범죄가 일어날 수도 있는 상황인 거죠. 근데 SK텔레콤에서는 지금 우리가 뭘 해야 하는지 제대로 알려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은행도 직접 방문하고 뉴스도 체크해서 꼭 당장 해야 할 조치들만 정리하였으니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보시고 바로 따라해주세요. SK텔레콤이 아니라고 안심하면 안 됩니다. 다른 통신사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언제 해킹 피해자가 될지 모르는 만큼 이번 영상은 모두 꼭 끝까지 보시고 미리 설정해주세요. 일상을 똑똑하게 우리집 생활노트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보안 조치는 바로 유심 교체입니다. SK텔레콤에서 유심 무상 교체를 시작했습니다. 티월드 매장, 공항 로밍센터 등에서 누구나 교체가 가능한데요. 문제는 지금 유심이 없어요. 오월 일일 기준 이천오백만 가입자 중 겨우 일 퍼센트 정도인 이십팔만 명만 교체했다고 합니다. 오월 말까지 들어오는 유심을 다 합쳐도 겨우 육백만 명만 교체가 가능한 상황이기에 요즘 아침마다 대리점 앞에 줄이 길게 늘어서고 유심 없음 안내문이 붙는 곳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유심 교체는 반드시 필요하지만 현실적으로 당장 바로 하기에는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그냥 포기하면 안 되겠죠? 가능한 빨리 교체하는 게 안전하니 우선 온라인으로 유심 무료 교체 방문 예약을 해두세요. 그럼 이제부터 더 중요합니다. 유심 교체가 늦어질 수밖에 없는 만큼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보안 설정 여섯 가지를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집중해서 바로 따라해주세요. 두 번째, 지금 바로 가능한 보안 조치, 유심 보호 서비스 설정하기. 내 유심이 다른 사람 폰에 꽂혀도 절대 통신이 되지 않도록 막아주는 아주 중요한 기능인데요. 각자 사용하는 통신사 앱에 들어가서 검색창에 유심 또는 유심 보호라고 검색해보세요. 그럼 이렇게 각 통신사마다 유심 보호 서비스가 있습니다. 이걸 지금 신청해주세요. 그래야 누군가 내 유심을 복제해서 다른 폰에 꽂아도 절대 사용할 수 없게 차단되고 해외 로밍도 같이 제한됩니다. 이 설정이 무단 기기 변경을 막아주는 첫 번째 방어막이 될 거예요. 어렵지 않죠? 지금 바로 설정해 두세요. 세 번째, PASS 앱 명의 도용 방지 설정하기. PASS 앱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죠? 주민등록번호나 공인인증서 없이도 간편하게 본인 인증을 할 수 있도록 통신 삼 사가 공동 운영하는 모바일 인증 앱인데요. 여기서 명의 도용 방지 설정을 하셔야 합니다. 누군가 내 이름으로 새로운 폰을 개통하거나 번호를 옮겨서 사기를 치지 못하도록 막아주는 거죠. 말 그대로 내 명의를 도용한 사칭 범죄를 차단할 수 있는 강력한 보호막입니다. PASS 앱을 열고 메뉴에서 쭉 아래로 내리면 생활 편의 카테고리에 명의 도용 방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가입 제한 설정으로 가셔서 본인 정보를 입력하고 전체 개통 제한 버튼을 눌러서 한 번에 전체 제한 설정을 켜주세요. 이렇게 해두면 내 명의로 폰이 개통되어서 금융사기에 악용되는 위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거 꼭 설정해두세요. 이제 이어서 한시라도 빠르게 해야 하는 설정 알려드릴게요. 네 번째, 번호 도용 문자 차단 서비스 가입하기. 해킹된 우리의 정보로 가장 먼저 시도할 수 있는 게 뭘까요? 바로 문자 사칭과 스미싱 공격입니다. 내 번호로 사칭 문자를 발송하고 악성 링크가 담긴 문자를 보낼 수 있는 거죠. 지금 바로 통신사 앱에서 문자 차단 서비스를 설정하는 게 필수입니다. 각자 사용하는 통신사 앱에 들어가서 검색창에 문자 차단이라고 입력하고 번호 도용 문자 차단 서비스를 가입해주면 끝입니다. 굉장히 간단하니까 귀찮다고 나중으로 미루지 마시고 지금 빠르게 설정해주세요. 내 번호를 사칭한 스미싱 문자 발송도 막을 수 있고 수신되는 악성 문자도 자동으로 걸러주기에 사기 피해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스마트폰에서 바로 할 수 있는 보안 설정들이었죠. 이제부터 훨씬 더 중요한 금융 보안 설정 두 가지입니다. 내 이름으로 대출이나 계좌가 몰래 개설되지 않도록 차단하는 방법. 꼭 끝까지 보시고 최대한 빨리 설정해주세요. 요즘은 이런 금융 보안 설정도 은행 앱으로 집에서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지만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는 가까운 은행에 직접 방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여신거래 안심 차단 설정하기. 금융기관이 돈을 빌려주는 모든 거래를 여신거래라고 하는데요. 대출, 카드 발급, 카드론 같은 게 모두 여기에 해당되는 거죠. 해킹된 우리의 정보를 가지고 이런 여신거래를 진행한다면 진짜 큰일 나겠죠? 그래서 여신거래 안심 차단 서비스를 꼭 신청해야 합니다. 이 서비스를 신청하면 내가 직접 해제하기 전까지는 그 누구도 내 이름으로 대출이나 카드론 같은 새로운 금융거래를 할 수 없습니다. 나를 사칭한 금융거래 자체를 완전히 잠글 수 있는 강력한 보호막인 거죠. 은행 앱에서 여신거래 안심차단 또는 금융거래 안심차단을 검색하고 신청하면 됩니다. 이렇게 앱으로도 가능하지만 처음이시거나 확실하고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는 은행에 직접 방문하시는 것이 좋겠죠? 이걸 신청해두면 해킹된 개인정보를 가지고 대출을 시도해도 무조건 차단됩니다. 나중에 내가 대출이 필요할 때는 다시 은행에 방문해서 본인 확인 후 해제하면 되니 조금 귀찮더라도 우리의 소중한 돈을 지키기 위해서는 꼭 필수로 설정해야겠죠? 지금 바로 은행으로 달려가서 신청해주세요. 아, 그리고 이것까지 확실하게 막아두셔야 하는데요. 여섯 번째, 비대면 계좌 개설 차단하기. 우리가 방금 대출 같은 금융거래는 막았지만 누군가 내 이름으로 몰래 계좌를 개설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계좌가 보이스피싱이나 각종 금융범죄에 악용될 수 있겠죠? 실제 많은 해커들이 유출된 개인정보를 이용해서 비대면으로 계좌를 만들어서 범죄 조직에 넘기곤 하는데요. 그래서 꼭 필요한 게 바로 비대면 계좌 개설 차단 서비스입니다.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 은행 앱에서 비대면 계좌 개설 차단이라고 검색하고 신청해주세요. 그럼 이제 비대면으로 계좌를 개설하려는 시도 자체가 원천 차단됩니다. 지금 알려드린 두 가지 금융보안 설정, 여신거래 안심 차단과 비대면 계좌 개설 차단은 단 한 번 이용 중인 은행 한 곳에서만 신청하면 전국 모든 금융기관에 바로 적용됩니다. 신청 즉시 한국신용정보원의 안심 차단 정보가 등록되고, 그럼 약 삼천여 개의 금융기관의 여신거래나 비대면 계좌 개설 거래가 실시간으로 차단되는 거죠. 내 통장이 범죄에 악용되거나 금전적 피해를 막기 위해서 정말 꼭꼭꼭 신청해야 합니다. 자, 이제 금융보안까지 설정하셨으면 한시름 놔도 괜찮습니다. 그래도 마지막으로 딱 한 가지 더! 우리 스마트폰 자체 보안까지 강화해두면 완벽하겠죠? 일곱 번째, 스마트폰 자체 보안 설정 강화하기. 지금까지 알려드린 방법 모두 따라하셨죠? 그럼 스마트폰 보안 설정을 좀 더 강화해 둡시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 개인정보를 지키는 방법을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요. 빠르게 다시 알려드릴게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확인해 주세요. 우선 갤럭시 핸드폰부터 알려드릴게요. 핸드폰 설정에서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로 들어가 주세요. 바로 보이는 앱 보안으로 들어가서 앱 보호에서 켜기를 선택해 주시고 휴대전화 검사를 눌러서 현재 설치되어 있는 앱들이 안전한지 검사해 주세요. 그 다음에 다시 뒤로 가서 중간쯤에 있는 보안 위험 자동 차단을 활성화해 주시면 인증되지 않은 출처의 앱 차단, 유에스비 케이블로 전달되는 명령 차단, 메시지 앱에서 악성 이미지 차단, 비공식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차단됩니다. 그리고 또 기타 보안 설정으로 가서 잠금 상태에서 유에스비 연결 차단을 활성화해 주시고 쭉 아래로 내려서 출처를 알 수 없는 앱 설치로 들어가 주세요. 여기서 모두 허용 안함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로 그 아래에 있는 출처를 알 수 없는 앱 관리로 들어가셔서 설치된 앱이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메시지 설정으로 가셔서 스팸 및 차단 번호 관리로 들어가 주시고 바로 보이는 악성 메시지 차단, 이것도 꼭 활성화해 주세요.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국제 발신자 메시지 차단과 발신번호 없는 메시지 차단도 선택적으로 활성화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아이폰인데요. 아이폰은 상대적으로 기본 자체 보안이 잘 되어 있습니다. 설정에서 스크린 타임에 들어가면 콘텐츠 및 개인정보 보호 제한이 있습니다. 이걸 활성화해 주세요. 그리고 다시 뒤로 가서 Face 아이디 및 암호, 여기에서 중간쯤에 있는 도난당한 기기 보호를 활성화해 주세요. 그 다음에 개인정보 보호 및 보안에서 상단에 있는 추적, 여기에서 앱들이 추적을 요청하도록 허용을 비활성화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앱에서 메일을 찾아서 들어가 주세요. 조금 내리면 개인정보 보호가 있습니다. 여기서 메일 앱 활동 보호를 활성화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앱에서 메시지로 가서 쭉 아래로 내리면 알 수 없는 발신자 필터링하기가 있습니다. 이것도 꼭 활성화해주세요. 이렇게 스마트폰 보안 설정까지 모두 하셨다면 이제 유심부터 금융 그리고 스마트폰 자체 보안까지 완벽하게 보호할 수 있는 준비가 끝났습니다. 오늘은 SK텔레콤 유심 정보 유출 사태에서 피해를 막기 위해 우리가 당장 해야 하는 일곱 가지 보안 설정법들을 알려드렸는데요. 조금 번거로울 수 있지만 소중한 개인정보와 내 자산을 지키기 위한 필수 과정입니다. 특히 이번 사태로 이미 유출된 개인정보가 범죄에 악용될 가능성이 있는 만큼 나와 우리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절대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 영상 다시 보시면서 알려드린 설정들 꼭 오늘 안에 모두 완료해 주시고 주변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영상을 공유해서 피해를 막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번 사태가 워낙 심각해서 급하게 영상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또 다른 위험한 일이 생긴다면 더 빠르고 정확하게 알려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요청하셨던 새로 업그레이드된 갤럭시 핸드폰의 꿀 기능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해 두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일상을 똑똑하게 우리집 생활노트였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